안녕하세요. 블로깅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6월 15일 수요일이고요. 구약성경 에스더서 3장 1절에서 15절 말씀으로 함께 큐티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에 대해서 나오는데, 하만이 모든 사람 위에 직위를 높이 주고 그가 대신들 위에 모든 것을 다 책임지고 할 수 있게 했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 아각 사람 이 하만은요, 이 사무엘상 15장 8절에서 보면 아각은 아말렉의 왕이었고 하만은 엘람신을 섬기는 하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만은 엘람신을 섬기는 사람이고, 그들은요, 이 모세가 올라올 적에, 출애굽에서 올라올 적에 아말렉하고 전쟁을 한 걸 기억나시죠? 아말렉하고 전쟁을 할 적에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모세의 손이 내려가면 지고, 이런 사건이 있었죠. 바로 그 아말렉, 아각 사람의 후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후손이 원수는 에나무다리에서 만난다고 이 바벨론에서 모르드개와 이 유다인들과 이 또 이 아말렉 사람 아각과 같이 만나서 원수가 서로 서로 원수지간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만은요, 여기에서 유다인들을 어떻게든지 멸하려고 그래서 작전을 세우기를 하죠. 사람의 신으로 섬기는 이 사람을, 여러분, 이 하만 같은 경우는 이 우상을 섬기는 거고, 모르드개는요 우상을 섬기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대궐문 앞에서 신하들 앞에 절하지도 않고 하만이 끌어 절하게 해도 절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드개는 하나님 앞에만 절하고 오직 선민이라서 세상 사람들한테 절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믿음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어기느냐, 이렇게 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면서 사람에게 절하지 않느냐, 이렇게 사람들이 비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마치 이것처럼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서 애굽에서 있을 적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라고 얘기냐면 히브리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바벨론에서는 뭐라고 부르냐? 유다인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보니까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라 했더니, 그래서 유다인이라고 알렸다는 거예요. 모르드개가 이 유다인이라고 알렸을 때 하만이 전적으로 화가 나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 이름은 그들은 그의 조상들이 패한 거에 대한 그 생각이 떠오르는 것이죠. 그래서 모르드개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고, 사단은요, 기도하는 사람을 훼방하고 기도하는 사람을 시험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하는 사람들을 다 시험합니다. 여러분, 7절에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제12년 첫째 달 곧 니산을 무리가 하만 앞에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부르라는 말은 제비를 뽑다, 부서뜨리다 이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부르 곧 제비를 뽑아 12달 곧 아다월에 얻었다. 이래서 유다 족속을 말살하는 것을 바로 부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12달째, 12째 달 곧 아다월에 그 일을 행하자, 이렇게 작전을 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의 법대로 한다고 하지만 하만은 하만의 욕심대로 유다 백성을 멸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해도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할 수 없고, 사람이 아무리 독해도 하나님께서 막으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 족속을 말살하려고 하는 하만은 그 자신이 그 계획을 차근차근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은 은 1만 달란트를 왕에게 주면서 왕에게서 모든 것을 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만듭니다. 여러분, 은 1만 달란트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돈을 갖다 줄 만큼 하만은요, 직위도 높고 또 자기한테 갖고 있는 부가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행정적으로, 법적으로 그 모든 것을 다 하만에게 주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 그 반지를 손에 빼어 유다인을 대적 곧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하만에게 그 반지를 줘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했다는 거예요. 왕권 말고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이러한 것을 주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주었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이 13절에 가서 보면 좀 말씀이 기니까 중간에서 보면 12째 달 곧 아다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나 늙은이나 어린아이나 여인이나 막론하고 모두 죽이고 도륙하고 전멸하여 또 그 재산을 탈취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에게 은을 갖다 주고서 이 은을 1만 달란트나 갖다 주고, 그리고서 유다인이 갖고 있는 모든 재산을 탈취하고 그들을 다 죽이고 이런 음모를 꾸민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요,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을 다 감찰하고 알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그 증거자료를 준비해서 완벽하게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여 조서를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서 그를 준비하게 합니다. 각종 포로들을 전부 색출하고 수산궁에서 모든 유다인들을요, 전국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을 한꺼번에 다 죽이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욕심을 부리는 것은요, 악인은 자기가 죽는 것도 모르고 자기가 승리하는 걸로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악인들이 하는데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악인들이 이런 일을 한다고 해서 우리는 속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악인들은요, 바로 이 모래성에다가 집을 짓는 거하고 똑같아집니다. 여러분, 반석 위에다 집을 진 여러분은 믿고 순종하면 모든 걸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